안녕하세요. 토쟁이 기술사입니다. 오늘도 문제풀이를 해볼 텐데요. 단답형은 합성 PHC 말뚝, 서술형은 시청자 답안의 매스 콘크리트가 되겠습니다. 네, 단답형 합성 PHC 말뚝부터 보겠습니다. 합성 PHC 말뚝의 적용 목적, PHC 말뚝의 공학적 차이점 비교를 했고요. PHC 말뚝의 이음 방법 및 한계성, 시공시 주의사항 및 발전 방향 좀 다르게 잡아봤습니다. 정의는 상부는 강관이고요. 하부는 PHC 구조의 말뚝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적용 목적은 뭐냐면 구조적으로 안정하다. 그리고 두부 정리가 용이하고 강관 길이를 단축해서 경제적이다. 이래서 이제 적용 목적을 했고요. 공학적 차이점은 어떻게 되냐면은 합성 PHC와 PHC 이렇게 나눴습니다. 구조적 특성 이렇게 좀 썼고요. 원리는 당연히 복합이고 콘크리트고요. 단점은 이음부가 취약하겠죠. 이게 이제 이음부가 있으니까. PHC 말뚝은 중량이 과다하다. 그 다음에 장점은 구조적으로 안정하고 PHC는 이음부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구조적 특성 요거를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상부는 강관, 하부는 콘크리트인데요. 이 말뚝에 작용하는 모멘트가 큰 부위까지는 강관을 적용을 하고요. 그 밑에는 콘크리트를 적용을 해서 모멘트나 전단 압축 저항에 유리하게끔 이렇게 적용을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음 방법은 용접 이음과 무용접 이음이 있는데요. 용접 이음은 시공이 난이하고 잔류응력이 발생하고 비파괴를 해야 된다. UT. 무용접 이음은 접속 플레이트에 볼트까지 연결하는 이음이 되겠고요. 한계성은 이음부가 시공이 난이하고 응력이 집중할 수 있다. 이런 게 이제 한계성이 되겠습니다. 시공시 주의사항과 발전 방향을 어떻게 했냐면 설계와 시공 이렇게 나눴고요. 설계는 이음공법이나 여기 있는 거 뭐를 쓸 건지, 그 다음에 강관 재질을 검토한다. SGT35, 이게 원래 예전에는 STK355였어요. 근데 최근에 2017년도부터 이게 바뀌었습니다. 명칭이. 그리고 시공은 시향타 2회 인발 및 건전도 시험이 있고요. 이음부 접속 플레이트 유격 관리를 하는데 1mm로 관리한다. 이렇게 좀 자세하게 써주시고요. 발전 방향은 이런 이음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선단 확장형이나 기계식 이음을 적용을 하면 공법이 발전할 수 있겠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서술형 보겠습니다. 매스 콘크리트가 되겠고요. 양생시 주의사항 하나, 균열 제어 방안 두 개를 물어봤죠. 여기 보시면 6줄 써주셨는데 이게 좀 반대로 쓰셨어요. 구속되지 않은 경우가 50이 아니고 80이고요. 구속된 경우가 80이 아니고 50입니다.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매스 콘크리트의 내외부 구속에 따른 온도 균열 이렇게 좀 써주세요. 그냥 이렇게 쓰지 마시고요. 여기 문제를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써주십시오. 내부 구속에 따른 온도 균열 하면 이게 매스인지 섬유보강인지 수중 콘크리트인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문제 집중을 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분해서 내부 구속, 외부 구속 했는데 여기 보면은 그래프도 두 개를 그리셨죠? 그래프 두 개 하지 마시고 하나만 크고 자세히 그리시고요. 나머지 여기 옆에다가 좀 서술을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세 번째 대제목을 온도 균열 지수에서 끝냈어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매스 콘크리트의 균열 제어 물어봤잖아요.
그대로 가져오는 거예요. 매스 콘크리트의 균열 제어를 위한 온도 균열 지수 관리 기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준이 이렇게 된다. 나 이렇게 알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시고요. 여기다가 옆에다가 온도 균열 지수 그래프 이렇게 해서 온도 균열 지수 이렇게 그리는 거 있잖아요. 요것도 하나 그려주시고요. 대제목은 가능한 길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페이지에서는 물어본 거를 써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생시 유의사항, 매스 콘크리트 균열 제어 방안 이렇게 했는데요. 요건 좋아요. 근데 양생시 유의사항 그냥 하지 말고요. 매스 콘크리트의 양생시 유의사항 물어본 거 그대로 쓰시고요. Precooling, pipe cooling 요것만 강조했는데 지금 양생시 유의사항이 pre-cooling과 파이프 쿨링밖에 없나요? 다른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양생 전, 양생 중, 양생 후로 나눠서 좀 세부적으로 써주시고요. 파이프 쿨링에서 공공고속도로 이거 좋아요. 좋은데 이제 모시도도 들어가고 했으니까 이런 것들은 차라리 3페이지에서 강조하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전에 말씀드린 것도 나왔는데 콘크리트 이렇게 약자로 쓰지 마시고 full name으로 콘크리트 써주시고요. 콘크리트 저감 방안, 온도 인장응력 완화나 온도 응력에 의한 저항력 증대 이렇게 있는데요. 설계, 시공, 뭐 재료 이렇게 좀 나눠서 써주세요. 여기 보면은 온도 저감의 재료 배합 시공, 온도 인장응력 완화의 설계 시공이죠. 이게 큰 개념인가요? 요게 큰 개념인가요? 이게 큰 개념이죠. 그러니까 요게 앞으로 나오고 요런 것들이 세부적으로 들어가야 맞겠죠? 그러니까 분류식으로 맞으니까 분류는 잘 해주셨어요. 남들과는 다르게 해주셨는데 이렇게 좀 크게 분류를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초지연제라는 말이라든가 파이프 쿨링 했으면 수치와 규격이나 간격이나 길이나 시간 이런 것들 나와 있잖아요. 그런 거 줄론 설치를 하면은 간격은 어떻게 되고 개선은 어떻게 되고 타설 시간을 단축하는데 뭐 어떻게 단축하느냐, 몇 분 내에 와야 되느냐, 90분 내에 와야 되죠. 90분 내에 와서 타설이 돼야 된다. 이런 것도 자세히 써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3페이지인데요. 3페이지에서 강조를 하셨는데 매스 콘크리트 시공사례 이렇게 간단하게 하지 마시고요. 매스 콘크리트 균열 제어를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물어본 거를 중에서 강조를 하는 거예요. 매스 콘크리트 균열 제어를 위한 온도 균열 시공관리 사례 이렇게 쓰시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그래서 현장명, 문제점, 처리 대책 썼는데요. 이 처리 대책하고 끝내지 마시고요. 효과는 어땠고 교훈은 뭘 얻었다 이렇게 써주시고요. 결론도 좀 더 개조식으로 좀 더 정리를 해서 이제 양은 괜찮습니다. 이 정도로 끝내시면 좋은데 좀 더 개조식으로 정리된 것 같이 보이게 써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문제풀이를 마치겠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